부러기들 하브! 문어가 돌아왔다. 이번엔 또 무슨 난리야? 팝콘을 먹어? 아카데미 시상식이야? 베스트. 야, 최고의 문어를 뽑는 그런 장소인가봐요. 헐? 긴장되는 순간 문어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얘는 문어 아닌데? 근데 얘가 뽑혔어. 최고의 문어를 뽑는 이 자리에서 뽑힌 건 돌고래! 문어를 무시하나? 팝콘 던져버리기. 자, 옥토증이 또 열받았습니다. 프랑스 파리 두드러패로 가자! 자, 이번에는 파리 편입니다. 어, 새로 단 녀석은 지금 아귀 같은 시메어를 제가 뽑았는데 이놈은 무슨 역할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아귀랑 어, 옆에 지금 브라질산 치킨 달아버렸으니까 전투력이 엄청나게 세겠죠. 깎게요. 예, 백야. 자, 가자. 요번에 에펠탑이네. 에펠탑 박살낸다. 감히 문어를 안 뽑고 돌고래를 뽑아. 저건 뭐냐? 잠수함 아니야? 아, 이게 숨어서 오는 잠수함을 발견하는 그런 빛이네. 여기 뭐 <laughs> 별 희한한 것도 다 있네. 잠깐만. 야, 저기 철퇴다, 철퇴. 혓바닥으로 잡아버리고 돌려버리고 아귀로 밝혀버리기. 요요요요요. 야, 이거 늦게 발견하면 몸으로 훅 들어오네. 조심해야 되겠다. 빨리 밝혀야 되겠다. 자, 요거 박살내, 박살내. <laughs> 비벼, 비벼버리기, 밝혀버리기. 자, 지금 브라질산 닭이 있어가지고 계란이 엄청나게 빨리 나가거든요. 발견만 한다면 마구잡이로 계란 뿌려가지고 다 박살낼 수 있습니다. 계란 발사! 호도도도도도도도도 세 방 연속 맞추기. 오이, 얘들 보소. 언제 이렇게 가까이 왔냐? 야, 이거 세긴 세다 지금. 브라질산 닭이 두 마리 있어버리니까 사방팔방 그냥 지뢰밭이네, 지뢰밭. 자, 덤벼라. 난 최고의 문어찡이다. 아, 근데 브라질산 닭도 있고 국내산 닭도 있으니까 갑자기 후라이드 치킨 먹고 싶네. 아, 정신 차려야 돼, 브링. 아, 정신 차려. 자, 이거 철퇴로 내리 찍어. 지금은 개구리가 활약할 때 개구리, 개구리 활약, 활약, 개구리 비벼버려. 개구리 비벼. 안 돼. 어, 너무 너무 많이 왔다. 야, 발사, 발사. 개구리! 야! <laughs> 오, 겨우 깼어 나. 어, 겨우 살았잖아. 자, 정신 차리자 브링. 자, 잠수함을 빨리 비춰야 돼, 빨리. 어, 뭐야 이거 철갑상어? 야, 혓바닥 걸어버리고 철퇴로 돌려버리기. 하나하나라라라라라라 하라라라. 오케이야. 개구락지. 야, 개구리 하나 찝어, 찝어. 후락. 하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호호하. 야, 이거 맷집이 워낙 센 놈들이 나오니까 이거 한 타임 놓쳐버리면 끝입니다. 오오오, 비벼, 비벼, 비벼. 야, 밝혀버리고 빨리 비벼. 야, 상어 빨리 비벼. 안되겠다. 지금이야. 불가사리 때려버리기. 쿵푸 불가사리요. 아하우. 야, 쿵푸 조금이라도 늦었으면 끝장났다. 야, 진짜 어려워졌는데 지금? 갑자기 난이도 급상승됐잖아. 자, 밝혀버리고. 야, 개구락지 찝어버리고 돌려. 막 돌려, 돌려, 돌려. 못 오게 돌려. 막 돌려, 막 돌려. 아하. 야, 한 마리 한 마리 맷집 장난 아닙니다 부롱이들. 얘들 게다가 철갑상어가 지금 돌면서 오는데 무지막지해요. 거의 포스 장난 아닙니다. 개구락지를 잘 써야 돼. 개구락지, 개구락지 돌려버리기. 개구락지 돌려버리기. 좋았어. 잠수함 부대네. 요거 별거 아니죠. 나에겐 철퇴가 있다. 자, 개구락지 붙여버리고 비벼버리기. 마구마구 비벼. 하하!
어, 야, 이거 너무 간단한데? 이거 프랑스 파리 완전 박살낼 수 있겠는데요. 한 방에 가자고. 바로 히비히비. 잠깐 잠깐만, 이 닭을, 이게 지금 기본 닭이니까 닭을 바꿔버릴까? 닭을 벌로 바꾸는 거야. 쌍여왕벌. 그렇게 되면 알죠? 똥침 한 번에 네 개 날아간다. 취, 아무도 못 덤빌걸? 봐봐. 대충 밝혀버리고. 게다가 나 개구리도 있잖아. 오기 전에 다 박살내는 각. 야, 두드려 패, 두드려 패. 하하. 나는 최강문어다. 다 긁어버려라. 자, 잠수함 붙여. 잠수함 붙여버리고 돌려버려. 휘둘려, 휘둘려버리기. 그냥 그냥 고마 비벼버려. 자, 돌려. 휘둘려버리기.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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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다 비벼버리고. 비비면 먹고 싶네 갑자기. 아, 아니 자꾸 먹는 거. <laughs> 얘는 또 뭐야? 아니 이상한 놈 나왔어 갑자기. 활짝? 아, 개구리를 못 잡는데? 활짝? 자, 얘는 어떻게 잡냐? 어여여여, 뭐 이상한 뭐 주둥이 촉수 튀어나왔어 지금. 조심해야 된다. 에어리언 같은 놈인데. 자, 최대한 달걀로 많이 맞췄다가 어! 어어어어! 총알 피하고 불가사리 펀치 간다. 불가사리 펀치! 야! 야, 한 대밖에 못 때리냐 불가사리? 아, 너무 약하잖아. <laughs> 야, 뭐야, 촉수 두 개 더 뽑아져 나와버리기? 별거 아니지 그래도. 자, 밝혀버리고 때려버리고. 자, 달걀이 지가 알아서 다 가면서 맞아버리죠. 자, 죽어라! 별거 아니구만 자식. 프랑스 파리는 임마 내 손바닥 안에 있어 임마. 야, 지금 벌 여왕벌 두 마리 하길 진짜 잘했잖아. 지금 잔챙이들은 여왕벌이 알아서 죽이고 있어요. 와, 이거 아니었으면 나 큰일 날 뻔했다 지금. 역시 탁월한 전략가. 자, 발사하라! 두들 패라! 브라질산 닭대가리 빨리! <laughs> 닭대가리라고 하니까 왜 욕 같다. 어, 야, 야, 딸피야, 딸피. 뭐야, 이거 전기톱이야? 뭐야 이것도. 어, 야. 뭐야, 이거 무조건 맞는 거야? 이거 어떻게 피해? 야, 이거 전기톱 어떻게 피해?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지금 나보고. 야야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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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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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어, 또 맞았어. 피 두 칸밖에 안 남았어. 큰일 났다. 알 발사. 오케이야. 야, 이거 톱은 못 피하겠는데 부렁이들? 이거는 제가 보기에 그 거북이 등껍질 방패를 달았어야 했나봐. 야, 요번에 좀 약간 기분 좋고 희망적인 게, 나 봐봐. 지금 목숨이 네 마리나 있거든. 이거는 에펠탑 무조건 박살낸다는 뜻이지. 다리 하나 더 달아버리기. 다리를 어... 어디 달면 잘 달았다고 소문이 날라나? 아귀 옆에 달아버릴까? 어, 모르겠어요. <laughs> 아기 옆에 그냥 요 사이에 하나 박아버리자. 요 판은 그냥 문어다리로 갈게요. Here we go. 돈 모으자. 자, 육지로 올라오는 문어찡 다 쓸어버리겠어. 난 육지가 솔직히 더 기대되는 게 지금 막강 파워니까 다 그냥 짓밟고 그냥 다 파괴시켜버릴 각이죠. 자, 가자. 오호, 하이 비행기. 요거 걸어가지고 바로 비벼버리고 깔아버리기. 깨구락지 혓바닥 낼름스. 오케이야. 어어야, 야, 언제 이렇게 접근했냐 이 자식들 금방지게. 브라질산 발사 뜨. 야, 이거 조심해야 되겠다. 밝히는 거는 무조건 빨리 밝혀야 된다 지금. 자, 밝혀버리고 개구리 싹 비벼버리기. 아하, 발사해, 발사 발사 발사. 봐봐봐, 브라질산 역시 잘한다. 어허, 터져버리고 허헝 터져버리고 가자. 개구락지 허헝. 야, 이거 비벼버리면 돼. 비벼버리면 돼. 근처에 아무도 못 와. 백상아리 비벼버리기. 아, 이게 백상아리가 아니고 흑상아리인가? 야, 뭐 프랑스 별거 아니구만. 그냥 비벼버리면 다 끝나는구만 이것도. 자, 건물 아주 가뿐하게. 이쯤에서 심심하니까 불가사리 한번 써볼까? 잠깐만, 요거 밝히고 얘들 밝히고 불가사리 발사!
<laughs> 쿵푸 불가사리. 자, 가자. 야, 이것도 전기 찌짐이 아니냐? 나 예전에 당했었다. 자식 어디 함정 설치야. 자, 비켜가버리고 밝혀버리고 쏴버리고. 자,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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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발사 발사 발사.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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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발사 발사. 어 헤이야. 야, 이 스텔스 은근히 신경 엄청 쓰이네. 안되겠다. 비벼버려야 되겠다. 어, 야, 한 대 맞았잖아. 아, 이럴수가. 야, 이게 자존심 상하는데 이거 한 대 맞아버리다니. 야, 일로와. 두드려 패, 두드려 패, 두드려 패, 두드려 패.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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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하하. 흑상아리 한 마리로 이거 건물 하나 박살나는데요, 여러분들. 가성비 개꿀띠. 야, 이거 뭐야? 나 너무 세잖아. 이게 바로 브링표 문어입니다. 혹시 이 옥토겟돈 하시는 분들은 어, 저처럼 이렇게 따라 하시면 돼요. 굉장히 강력합니다. 아, 야, 이거 뭐야? Saw shark. 야, 이거 진짜 뭐야? 이거 톱상아리 아니야? 톱상어? 야, 이거 사고 싶은데 돈이 천오백 원밖에 없어버리네. 아쉽지만 돈 모으겠습니다. 저 이거 꼭 쓰고 싶거든요. 아, 이거 진짜 쇼핑하는 맛도 있고. 야, 고민돼요. 이거 사야 되나 아니면 돈을 아껴야 되나. 자, 박살내고. 야, 전기 함정 이거 비켜라. 야, 이거 뭐야 이거? 엄청 세 보이는데? 이거는 혓바닥으로 바로 붙여버려야지. 낼름? 하하, 어디를 로켓을 쏴. 터져버리고. 으, 로켓 떨어진다. 조심조심. 넬름스 넬름 비벼버리기. 넬름 하하, 넬름스 비벼버리기. 하하, 밝혀버리기 비벼버리기. 가스! 어야, 전기통이다. 큰일났다. 브링 전기통이다. 야, 뒤로 뒤로. 아! 전기함정 저거 제일 짜증나 진짜. 자, 흑상아리 물어. 개구리 비벼. 한 번 더. 야, 얘 물어. 로켓 물어. 물었지? 비벼. 그냥 비벼. 아, 야, 큰일났다. 야, 이거 무시하고 좀 빨리 가자. 안되겠다. 얘들이 기다리니까 계속 더 튀어나오는 것 같아. 야, 비벼. 자, 박살내 박살내 다 박살내 박살내. 깨구락지 비벼 비벼 비벼. 허해. 어쩌겠습니까. 어야, 한 대 또 맞았다. 야, 왜 이러냐. 야, 피 한 칸밖에 없어. 나 지금 왜 이래 갑자기. 잘하다가 우리 어? 띠로리. 잘하다가 갑자기 왜 이러냐. 아, 이럴 수가. 지금까지 잘했는데. 야, 야, 지금 보니까 이건 뭐냐? 한 번도 안 썼던 것 같은데. 야, 이거 막 미사일 발사 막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저 이거 한 번도 써본 적 없는 건데 요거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됐어. 새로운 거 한번 써보자고. Here we go. 이거 뭔데 얘는? 올! 야, 고슴도치 가시 발사해버리네. 가시 발사. 좋았어. 넬름 어딜 로켓 쏠라고. 빠샤찐. 야, 피가 지금 이마 일곱 칸이다. 다 덤벼라. 나 지금 고슴도치로 쏴버리면 니들 다 두드려 패는 거야. 가시 발사 발사 발사. 하하, 가시 발사. 항 항 앙. 넬름 비벼버리기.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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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넬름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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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야, 세다. 고슴도치도 세네. 좋네요 여러분들. 게다가 발사 속도도 빨라 고슴도치. 야, 꿀템인데 지금까지 왜 이걸 몰랐지? 자, 넬름 확 붙여버리고 찍어버리기. 예. 가자. 난 이제 진정한 무적이다. 고슴도치만 있다면 다 두드려 팰 수 있어. 항 항.
탕. <laughs> 자, 로켓 잘 피해야 돼. 로켓 잘 피하고. 오케이. 어, 야야, 가운데 가운데. 어이구, 큰일 날 뻔했다. 쌍알 발사 발사. 얘 왜 이렇게 안 터져? 그러면 붙였다가 휘둘러버리기. 오케이야. 야, 내 이거 지금 아무리 봐도 최강 조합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보다 더 조합이 좋을 수가 없어. 어, 이거 이건 최고의 조합이야. 옥토겟돈에. <laughs> 별것도 아닌 것들. 자, 요거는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갑자기 왜 이래 빡쳐져. 자, 밝히고. 자, 밝히고. 어, 밝히고 문어. 아, 불가사리 써버리기. 오케이. 물품프 불가사리. 오. 야, 이거 뭐 너무 최강 막강 조합이라 가지고 죽을래야 죽을 수가 없습니다, 부롱이들. 야, 이거 뭐야? 바로 에펠탑인데? 순식간에 끝내버리겠는데요? 개비게? 자, 집중하자. 한 방 가자. 한 번의 try로 그냥 끝내버린다. 야, 이거 붙여! 붙인 다음에 휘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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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둘러. 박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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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살. 비벼, 비벼. 피해버리고. 좋았어. 일타 삼피. 굴러라, 굴러라, 굴러라. 굴러라, 굴러라, 굴러라. 허버버버버. 헙. 허허. 자, 혓바닥 넬름. 오케이, 비벼버리기. 하하. 이거 뭐냐? Hi. 방금 삐에로 아니었을까? 마임하는 삐에로? 역시 예술의 도시답게 어 뭔가 필이 오는데요. 이거 삐에로가 나와서 막 덤빌 것 같은데 덤블링하고 막 그러면서. 자, 지금은 혓바닥이 필요할 때 혓바닥 낼름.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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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혓바닥 낼름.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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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끝나버리고요. 야, 이제 거의 다 왔어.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야, 파리 이거는 뭐 별거 아닌데? 역시 나의 막강 조합이었던 것 같아요. 이리 와봐라. 요번에 누구냐? 자이언트. 야, 봤지? 마임이잖아, 마임. 안녕 마임. 똑똑똑똑. <laughs> 자, 여기다가 얼굴에다가 그냥 침 뱉으면 되는 거야. 퇴. 계랄 퇴 퇴 퇴. 달걀 공격이다. 퇴. 안되냐? 고슴도치. 횡 횡 횡. 뭐 하는 거야? 마임 하는 거냐? 활쏘는 마임 했는데? <laughs> 이 자식 한조를 어디서 봤구만. 아, 여기 계속 얻어 터지고만 있지? 아무것도 안 해요, 부롱이들. 얘 바본데? 바보 로보트야? 어여여, 뭐야? 면상 깨졌다. 가면 깨지니까 갑자기 본성을 드러내버리는 이중인격자 마임, 마임 로보트. 이 자식이 말이야. 네가 아무리 열받아봤자 나에겐 안 될걸? 어여, 뭐야, 뭐야, 뭐야. 전기 담벽을 쌓아버려? 이 자식 건방진데 이거? 야, 얼굴, 얼굴 로켓이야 이거? 어여여여, 피해버리기. 그 정도는 안 된다 얘. 불가사리 한 대 때려버리기. 하하하, 깨버리죠. 불가사리 펀치였습니다. 어, 뭐야? 왜 이거 면상에 계속 얻어 터지고 있었네? 자, 체력 얼마 없어. 발사 발사. 가까이 붙어버리기. 하하, 발사 발사. 퇴 퇴. 아, 그래도 뱉는 맛은 뱀이 좋았는데 이건 또 뭔, 뭐야? 야, 바게트다. 바게트 튀어! 브링 튀어! 야, 바게트로 그냥 내리 찍어버리네. 저놈 인성보소. 야, 야, 바게트 또 온다. 조심 조심. 오, 뒤로 좀 피했다가. 자, 요거 위로 지금 가면 돼. 브링 지금이야. 지금 빨리 가야 돼. 빨리 빨리 빨리. 가까이 가, 가까이 가. 뒤로 피해. 퇴, 퇴, 딸피다. 야, 면상 공격 온다. 면상 공격. 피해버리고 바로 달걀 뱉어버리기. 퇴퇴. 호! 이거 뭐 별거 아닌데요? 마인까지 박살내면서 프랑스 에펠탑! 달걀 뱉어버리고 고슴도치 날려버리고 달걀 뱉어버리고 고슴도치 날려버리고 고슴도치로 끝내버린다. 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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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
Check! I'm Korean 타클리스. 죄송합니다. <laughs> 쇼미더머니 나가고 싶었나? 왜 이런 거야? 자, 발사! 끝내버렸습니다. 에펠탑 정복 완료! 또 나올 게 있어? 에, 뭐야? 얘는 동시에 누르면 어떤 공격을 펼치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눌러볼게. 항! 야, 성게 발사냐? 와우! 사방팔방 다 날려버리게! 요 필살기 좋다. 야, 다음에 요놈 무조건 사야 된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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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 미안하다. 아, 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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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laughs> 야, 이번에 뭐야? 깨고니까 코끼리 코도 얻었어. 이건 뭐 하는 거야 도대체? 뭐, 뭐 밀어, 밀어내, 밀치는 건가? 지금 솜털이랑 코끼리 코 오십 원짜리. 아, 고민된다. 이거 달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일단은 필살기는 얘로 바꾼다. 성게, 성게로 바꿔버렸고 오십 원짜리 요거 고민되는데 요놈 대신에 한번 달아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모험은 어디서 어떤 병맛 파괴를 펼치게 될지 기대해 주시고 저도 다음 시간에 뵐게요. 빠이빠이. 짜이짜이. Hi 부롱이들, 부링입니다. 자, 부롱이들이 해달라고 하니까 뭐 안 해줄 수도 없고. 그래, 결심했어. 이거 실화냐? <laughs> 미치겠다.